저 친구 화가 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이 새끼가 정신줄 놨어?
나이스.
그, 트랩 철컥.
그 씨발 덫 좀 그만 맞을 수 있나? 막내 새끼?
뭐
씨발 덫 한 5번 밟은 거 봤다.
괜찮습니다. 캐틀이 죽은 후 덫이라. 아, 너무 아파.
보여줘 베이가 형 가.
간다, 간다, 뿅 간다.
어딨어?
간다, 간다, 뿅 간다.
결계 몇 초야? 결계선마 아는 거 알지?
별개 선마라고?
저번에 알려줬잖아요. 뭐 또 개. <laughs> 아니 씨발.
왜 결계선마 아니야?
맞아. 토끼 선마 있어?
결계선마 안 했어?
안 한 거 같은데 말없는 거 보니까.
왜 이 새끼가 진짜 돌았어?
아, 공지에 죽었어.
아, 얘 너, 알이 너무 못한다. 수준 너무 낮대.
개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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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딸피. 오케이.
나 혼자 4명을 맡고 있었는데 이걸 안 해준다고?
이거 개딸피, 개딸피. 오케이.
트리플 킬.
우리 다 왜 죽었어?
죽을 때 돼서 죽었어.
죽을 때 죽을 때 죽었죠.
오케이.
아니, 죽을 때 돼서 죽은 걸 왜 죽었냐 그러는 거야.
아이 박치라고 두 개 뭐야 이거 씨부레 그냥.
<laughs>
방출해버리고 싶네 진짜로. 씨.
아
간다, 간다, 뿅 간다.
내적 그건가?
아니 아직 약하다.
아, 오케이. 피해, 피해, 피해.
네. 흡혈이야, 흡혈.
아직 약하긴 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흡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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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혈해.
오케이, 좋아, 좋아.
안 때릴게 안 때릴게.
방생 간다. 여기 있다.
빨리, 영혼 빨린다, 영혼 빨린다.
어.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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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냥.
아 진짜 그만 빨리라고 했지 내가.
아, 너 얘 내 옆에 오지 마. 쓰레기 새끼. 아, 엄마야, 엄마. 와. 저거 피하다가 더 큰 걸 맞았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씨벌.
오, 이게 맞아, 그냥.
아, 잠깐만. 이거 한번 먹고 가자. 얘들아, 용기를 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오케이, 고. 간다, 간다, 뿅 간다.
Get the
아, 오졌다.
공도 못 쓰게 해버렸쥬?
와. 이게 is 베이가.
좋았다.
오케이? 베이가.
형 좋았다.
포탑 캡시야 포탑.
끌리지 마라.
내 라인 클리어가 너무 좋다.
라인 클리어 문제 아니고 씨 팔이 짧아가지고.
근데 우리도
캐틀 아지르라. 클리어. 빠르네. 아,
걸렸다. 어때?
그
와, 저 살신성인.
아, 제 촉수.
느려, 느려, 느려. 나에게 너무 느려.
만화 없는 사람 있나? 일단 앞에 그거 깔아놨어.
오케이.
그거 깔아놨어.
아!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I need a backup.
개이 새끼가 죽을라고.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빵.
I need
오케이.
귀가해
봤죠 형.
backup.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어우 이 정도
좋아, 좋아, 좋아.
딱
이 정도.
I need Q, Q, Q.
어, 트랩! 아, 트랩!
지옥 같네? 뭐야, 이 새끼야. 돌았어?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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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이씨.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일단 저건 잡았나? 오케이.
오, 무빙? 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지독해, 지독해. 내가 진짜 일라 잡으면 형이라 부를 뻔했어.
씨발, 피 30 남았는데 그거 잡으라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페이크도 못 잡겠다.
잡을 수 있었어.
페이커도 못 잡아.
아니야, 아니야. 잡을 수 있었어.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
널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
<laughs> 씨발, 두 명 잡은 것도 기적인데.
아, 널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
간다.
뭐야, 이 새끼, 너 너무 용감한데? 너 뭔데 용감하냐?
이 새끼 너무 선 넘어, 저 새끼 형.
오, 이유가 있었군.
죽여버려.
오케이, 용감할 했어, 용감할 했어.
이유가 있었어. 뭐야, 이거?
빵. 뭐야, 안 맞았어?
아, 그냥 죽어라.
와, 이상한데?
아이씨. 귀찮다.
아, 조금,
포탑을 이거 징크스가 때려줘야 돼 이거.
간다, 이번에.
뭐, 더 치고 싶은데.
이게 그거. 이 새끼 일부러 안 때린다니까, 아까부터.
이게 때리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죽여! 너무 선 넘었어, 저 새끼.
그치.
내가 더 아플걸?
뭘 쉽지가 않아. 징크스가 그 로켓폼으로 떼면 다 죽겠구만.
아, 맞네. 얘 연운이지?
응.
응. 말하면 충분히.
그것도 무한이네. 아, 씨발, 존나 아픈데?
샤.
아, 야, 야, 야.
어때, 어때?
아무도 안 봤어?
나 좋은 타이밍에 딱 꺼졌다.
아!
뭐야, 얘.
형, 아무도 안 봤어?
공짜야?
전 봤거든요, 일단.
아, 나랑 명준이만 봤나 보네?
뭐야, 이거?
예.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로.
<laughs> 전멸 쓰고 맞았어.
형, 진경이 그 케이틀린 궁 떨어졌잖아.
어.
명준이 뒤로 점멸 썼는데 맞았어.
<laughs>
아유, 쪽팔린 새끼. 아유, 이 새끼.
<laughs> 존나 웃겨.
그러고도 형이야, 니가?
역시 만디아 되죠.
아니, 진짜 존나 웃기네, 진짜로.
쓰레기 새끼.
쓰고 맞은 게 제일 마음 아픈데.
아, 처형 타임이다, 처형 타임.
예.
와우.
아, 이거 개같은.
오케이, 오케이.
나는 서영이 안 당하겠는데?
3처형 주고.
호영아, 보여줄까?
아, 보여줘.
어떻게, 해볼래?
도와줘, 도와줘.
피하고.
어,
잡았다.
더 쳐야지.
한 대 더 때려야 되는데?
더 쳐야죠.
뭐야, 안 죽었어?
제가 안 죽네?
아니, 쳐야지.
어.
이런 개같은 땡뽕이라고 이게.
아,
쌍껍질인데 안 죽네.
아니, 죽일 줄 알았어, 죽일 줄 알았어. 딱댐인 줄 알았어.
응.
와, 미안, 미안.
졸라 졸라 패고 있는데.
딱댐인 줄 알았어, 진짜. 뭐, 딱댐인데 그게 안 죽네?
와, 정확해, 이진경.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이 새끼들 뭐야, 일자 쌍피야?
뭐지? 뭔가 이상한데?
뭐야 저거.
존나 웃기네. 저 새끼들 개그맨인가 봐, 내가 봤을 때.
뭔 일이 일어난 거야 방금.
뭔가 이상한데?
존나 이상하네, 쟤네.
깜짝.
저희도 이진경 한 명 있어갖고 지고 있구만.
님들 좀 천천히 올라가면 안 돼요? 내가 존나 뛰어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게 보면은 어?
걸렸다. 오케이, 잘 가요.
아, 씨, 너무 짧아. 아,
아까비. 오, W 아픈 거 봐.
나도 아프거든?
먹고 싶다.
안 죽니?
까비.
빵! 그치. 아, 진짜 나 너무 잘하는데, 베이가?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또. 이제 베이가 만나면 형이 이지랄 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아,
다시 안 시킬게. 걱정하지 마.
오래 걸린다.
<laughs> 존나 웃기네.
다시 안 시킬게. 아, 슈발.
뭐야, 소영아, 그거 맞는 거야?
피하고. 아, 씨. 절대 은신인 줄 알았네. 와, 엄마.
까비. 아, 존나 아쉽다. 안 맞아. 나는 씨, 걸려본 적이 없어.
아까 마이너스네,
뭐야, 새끼.
형, 앞에 봐봐, 앞에 봐봐.
그치?
보고 있어.
화가 마이너스, 화가 마이너스.
잡았어, 잡았어.
화가 마이너스, 화가 마이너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얘도 잡아줘요, 잡아줘요.
우와.
오, 좀 해, 좀 해, 좀 해, 좀 해.
와. 나 인성.
어디로 나올 건데? 이지 게임.
<laughs> 어디가?
명장면 뽑았다, 진경아. 더 걸리는 거 실화인가, 혹시?
오, 날라갔다.
<laughs> 눈덩이 다 맞았어.
<laughs> 눈덩이랑 눈덩이는 다 맞았네.
보여줘.
빵빵빵빵. 야, 어디 가냐, 쟤?
<coughs>
뭐지? 저 이 새끼 어디가?
어디 가냐?
날 잡으러 온다고?
간다, 간다, 뿅 간다.
지옥으로 가네.
더러운 새끼네.
간다, 간다, 뿅 간다.
그 씨발 어디 유행어야, 형?
어?
오! <laughs>
선들이 유행어야, 선들이.
아, 너무 쉽다, 게임.
아, 우리 진경이 입 존나 간지럽겠다, 그지?
아마 주둥이 근질근질 할 걸?
왜?
얼마나 지금, 얼마나 아가리 털고